아니요.
왜 그래? 오늘은 동생과 함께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해볼게요.
동생 아니고 다 형아도.
먼저 동생이 술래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 동생 아니고 영상 찍어.
고고싱! 시작해볼게요. 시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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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술래.
여기까지 왔어요. 이번엔 제가 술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
누나 그러면 여기서.
저라 안녕.